이 층의 하이라이트, 사실 주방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데서 강렬한 인상을 주는 아일랜드. 이 아일랜드는 인피니티 스톤 중에 가장 조금 강렬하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오션 블루라는 세라믹 상판입니다. 넓은 대면형 아일랜드로 제작을 하면서 이 사면을 다 세라믹으로 시공을 하였는데요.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이 화이트 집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화이트, 블루 안 어울릴 것 같지만 굉장히 또 시공해 놓으면 잘 어울리는 색상 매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이 세라믹 상판을 중문 손잡이에 적용을 해서 이 층 분위기의 통일감을 심어줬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안쪽은 넓게 뺐기 때문에 쿡탑 아래쪽으로 서랍장으로 배치를 해드렸고, 안에는 또 이너 서랍장이 있습니다. 서랍을 열고 그 안에서 또 꺼낼 수 있는 서랍 형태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이 개수대 오른쪽에는 일렉트로럭스의 식기세척기를 넣어드렸고, 그리고 왼쪽도 이 아일랜드는 여다지보다는 이런 서랍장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서랍장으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사실 이 주방의 포인트라고 하면 이 수전이 아닐까 싶어요. 이 수전은 요즘 많이 아실 거예요. 한스그로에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아쿠노 셀렉트라는 모델입니다. 물을 오른쪽에 있는 레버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 이렇게 하면은 뜨거운 물, 위로 올리면 차가운 물이겠죠. 그리고 앞에 있는 헤드의 노즐이 바뀝니다. 사실 요거까지는 대부분 다 평범해요. 하지만 왼쪽에 있는 손을 갖다 대는 순간 와우! 채소를 씻고 싶어요. 한스그로의 수전이었습니다. 이제 뒤편이죠. 이제 커다랗게 아주 수납장을 찾습니다. 이 수납장을 끝까지 올려 짜면서 우리가 얻는 이점이 뭐냐, 되게 높아 보이는 가구를 이 벽면에 매치시킴으로써 이 벽면이 빌트인 가구 같은 느낌이 든다. 첫 번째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자 가구를 넣었을 때 대부분 아파트 보면 이렇게 장이 좁아서 뭔가 얘네들이 멋이 안 살아요. 근데 이게 가구도 높게 짜고 이 밑에 있는 가전제품도 쏙 들어가는 느낌으로 짜면 가전 가구가 더 살지 않나 라는 느낌입니다. 뭐 저도 이거는 이 소비자분께서 구매를 하셔서 몰랐는데 이렇게 손만 갖다 대면은 이렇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냉장고를 선택을 하셨는데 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 질감 또한 뭔가 글라스 재질이 아닌 메탈 형태여서 어, 이렇게 웨이브가 살짝 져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고 타입으로 이제 또 이렇게 쏙 넣을 수 있도록 가구를 설계해 드렸고요. 사실 여기서 끝이면 뭐 여기 이 층 메인 아니겠죠? 들어가 보시죠.
숨은 공간입니다. 이 안쪽에 이제 주방에서 뭐 냄새가 날 수 있는, 그리고 주방에 수납이 다 안 되는 이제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히든 주방 베란다입니다. 예, 당연히 베란다이기 때문에 단열 효과를 좀 올려주기 위해 터닝 도어를 설치를 했고요. 터닝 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사실 거실과는 정말 사뭇 다른 분위기의 주방 베란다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상부는 오렌지 색상의 도장으로 마감을 해드렸고, 하부는 오렌지 색상의 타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당연히 이제 허리춤까지 올 정도로 타일을 붙여드렸기 때문에 유지관리 또한 장난 아니고, 건축주분께서 너무 좋아하는 색상을 이 공간 안에 담아드렸습니다. 이 공간이 거실로 간다 그러면 좀 과할 수 있으니 주방 안에서만이라도 분위기를 연출해드렸고요. 개수대 또한 두 개를 또 만들어 드렸어요. 이제 뭐 메인 개수대는 아까 전에 아일랜드에 있었지만 얘네들은 서브 개수대로 손질할 수 있는 생선이나 육류, 냄새 많이 나잖아요. 이런 주방 베란다에서 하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인덕션도 저 끝에 하나 배치를 해드렸고요. 사실 오른쪽으로 돌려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양변기가 있습니다. 이 양변기는 어디에나 있으면 좋습니다. 하부장은 오렌지 패턴이 아닌 노란색을 이제 써드렸는데, 아주 쨍한 노란색이 아니라 약간 파스텔 계열의 노란색이라서 주황주황한 분위기에 아주 잘 어울리는 도어를 선택하였습니다. 거실과 주방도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사실 침실 드레스룸 더 궁금하시지 않을까요? 침실로 들어가는 도어는 wainscoting 양개 도어로 제작을 해드렸고, 손잡이는 도무스에서 나오는 니켈 제품을 선택해드렸는데 가보시죠. 오른쪽은 침실 공간, 왼쪽은 파우더 룸 공간이자 또 욕실 공간, 그리고 바로 제 뒤쪽은 드레스룸입니다. 뭐 당연히 이제 뒤에 보이시니까 드레스룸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드레스룸 벽체를 가벽으로 제작해서 도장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어 그러면은 뭔가 유니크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면을 브론즈 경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럼 이 브론즈 경의 이 유리 또한 어떻게 열까? 미닫이로 제작을 해드렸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레스룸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외문이 아닌 어, 오른쪽에도 문 하나 더 달아서 양개형으로 만들어 드렸는데, 이 내부에서 보시면 위쪽에 유리와 유리의 부속을 막 달았죠. 이런 부속들을 달으면서 레일을 아래 왼쪽부터 오른쪽 끝까지 연결해 드렸고, 그 사이에 또 이런 부속물들을 걸어서 유리 슬라이딩 도어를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분위기랑 잘 맞게 드레스룸 행거도 프레임을 블랙으로 선택을 했고, 이런 선반 또한 블랙 우드결 패턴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이 바닥도 딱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 거실과는 다른 느낌으로 walnut 계열의 원목 마루를 사용해 드렸습니다. 가운데는 액세서리들 있죠? 액세서리 서랍 뭐 이렇게 좀 빠지면 섭섭하기 때문에 하나 또 만들어 드렸고, 침실 공간 가보실까요?
침실로 들어가는 쪽에는 굳이 이제 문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들어오는 양개 도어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은 편하게 오고 갈 수 있도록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들어오는 게이트는 이렇게 아치 형태로 모양을 잡아봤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침실 공간은 깔끔하게 뒤쪽으로 침대 헤드를 제작하면서 우드 패턴의 필름을 사용해서 마감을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딱 침대를 놓으면 세팅 끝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통창으로 어, 디자인했어요. 통창으로 디자인해서 광주 시내가 한 번에 보이는 view를 어, 선사해드렸습니다. 침대 헤드 왼쪽과 오른쪽에는 이제 그 핸드폰 충전기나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 그리고 스위치입니다. 스위치가 껐다 켰는데 불이 안 나오죠? 그 이유는 바로 등은 이 위에 있어요. 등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아래로 내려가는 타입. 이렇게 해서 불을 켜면 보이시나요? 요 밑에 있는 램프가 있어요. 그래서 각도를 조절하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타입으로 설계를 해드렸고, 사실 이렇게 등이 나와 있으면 안 이쁘잖아요. 그리고 다른 등들도 앞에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넣을 수 있는 타입의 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서랍 만들어 드려서 수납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고, 그리고 위쪽에는 뭐 밋밋하게 똑같이 화이트로 하면 조금 너무 이 헤드가 안 살 것 같아서 코렌존 벽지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수입 벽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 패턴 자체가 뭔가 나눠져 있는 게 아니라 한 폭의 그림을 다 담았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정도 벽체도 똑같이 거실과 마찬가지로 도장을 해서 몰링이나 없이 깔끔하죠. 그리고 천정에 이렇게 간접등을 열 수 있도록 어, 등을 다 배치해 드렸고, 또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이제 침대가 높은 게 들어올 거예요. 침대가 높은 게 들어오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벽걸이 티비도 시공을 할 수 있도록 콘센트와 이제 통신 단자함들을 위로 올려드렸습니다. 침실 맞은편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침실 들어가는 공간과 마찬가지로 아치 게이트를 만들어 드렸고, 들어가기 전에 바로 파우더 룸을 간단하게 만들어 드렸어요. 뭔가 거창한 파우더 룸보다는 이제 드레스룸과 너무 막 이질감 없고 그냥 이 분위기랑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디자인을 부탁해 주셔서 깔끔한 원형 거울이죠. 이게 사이즈가 대략 천이백 파이 정도 됩니다. 테두리를 무광 스테인리스 소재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당연히 이것도 주문 제작품이고요. 이게 크면 좀 과할 것 같았는데 항상 강조하듯이 천정고가 높기 때문에 이 커다란 거울을 배치해도 하나도 이질감이 없네요. 굉장히 잘 어울리고, 왼쪽에는 이 스테인, 무광 스테인리스랑 찰떡이죠. 이런 포인트로 블랙 색상이 들어가 있는 펜던트 포인트 주었습니다. 대부분 서서 이제 화장을 한다고 하셔서 의자가 들어간 타입은 아닌 하부장 타입으로 설계를 해드렸고, 상판은 유지관리가 좋은 인조대리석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뭐 얘네들이 좀 튀어나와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목공으로 제작을 해서 필름 마감해서 또 이렇게 잘 매칭을 해보았습니다. 들어가시죠, 화장실로. 안방 화장실도 골을 그대로 살려드렸어요. 그래서 너무 웅장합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 지금 타일에 좀 압도되지 않으셨나요? 이 타일은 이태리 타일입니다. 파슬리라고 하는데, 어, 이 타일 패턴을 자세히 보시면 암석에 이런 뭐 동물과 식물들이 뭐 퇴적하면서 생기는 그런 어, 자연스러운 패턴. 동물도 그렇고 식물도 그렇고 죽으면 이제 막, 막 묻히잖아요. 그게 이제 돌이 되고 또 막 이런데, 그 돌의 단면을 잘라보면 이런 패턴이 형성된다고 해서 굉장히 유니크하고 어, 색다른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면대는 이제 타일 세면대로 만들어 드렸어요. 지금 이태리 타일을 사용해서 이 공간에 타일로 접어서 한번 제작을 해봤고, 그 정면에는 뭐 커다란 이제 어, 전신 거울을 어, 시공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이 세면대가 높은데 건축주 분께서 키가 굉장히 신장이 크셔가지고 좀 높게 제작을 원하셔서 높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하부장에는 수납할 수 있도록 또 수납장을 만들어 드리고, 이 앞쪽에 수건을 또 걸릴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뒤쪽도 수건걸이를, 얘는 샤워 수건걸이, 얘는 이제 손에 손 닦는 수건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안쪽으로 타일 파티션을 세워서 공간을 분리해 드렸어요. 예, 원하시면은 안, 앞쪽에 유리 도어도 만들 수 있는데 굳이 그러진 않고 오픈해서 쓰셔도 충분히 공간 분리가 됩니다. 수전은 매입 타입으로 설치해 드렸어요. 색상은 무광 니켈 색상이고 위에서도 물이 나올 수 있도록 해바라기 샤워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 코너 쪽에 좀 밋밋하게 끝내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또 거울을 넣어드렸더니, 사실 이렇게 샤워하시면서 살짝살짝 면도 할 수 있도록 면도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정은 환풍기 요즘 뭐 많이 쓰시죠? 힘펠에서 나오는 열풍도 가능한 환풍기를 설치해 드렸고, 그리고 천정은 도장이에요. 천정을 도장하고 테두리에서 간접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이 있습니다. 옥상도 전체적으로 데크를 다 깔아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루프탑 형태로 이제 사용하실 예정이고, 근데 이 옥상으로 올라가는데 보면 천장에 등이 하나도 없죠. 저기 지금 보이시나요? 저거? 웅장한 거? 웅장한 펜던트 설치해 드렸는데 저걸 어떻게 키냐? 계단을 올라가면서 발로 그냥 옆에 있는 센서 밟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충분히 조도가 나와서 다른 매입등을 넣지 않고 펜던트만으로 연출해 보았습니다. 올라가셔서 한번 옥상 간단하게 view 한번 찍어주세요.
영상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앞서 말씀드렸던 포인트를 따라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본 신축 현장이었습니다. 고객님과 취향을 같이 공유하며 정말 재밌게 진행했던 프로젝트고요. 저희 제이어스 애정이 듬뿍 담긴 신축 프로젝트입니다. 앞으로 계속 진행될 저희 제이어스 신축 프로젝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